이거 사천, 사천 원대에서 살.
내려간다 저 바닥으로.
영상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씨발, 니 계속 그러면은 사천 원 내놔, 이 쌍년아.
아, 누나가 한다며.
<laughs> 어.
나 하고 싶지도 않은 건데.
한국어로 나와? <laughs> 막 날라다녀. 아니, 손이 날라다녀.
You're about to go through might be too much.
물리학 있는 거라고.
알았어, 알았어.
Feel free to go away here.
아, 화학계라서 잘 모르시나 보다.
누나 물리화학인데?
아, 물리화학이야? 미안.
<laughs> 씨발놈이 쳐 맞고 싶냐?
Thanks for coming with me on this trek. I understand if you have to take a break.
아! 이 씨발놈.
Designers slap the
혁진아?
싹벌레.
<laughs> 나 뭐랬어? 쌉벌레?
굳이 그럴 필요도 없는데.
내려간다 저 바닥으로. 떨어지는 빗방울 마냥 땅에 추락한다. 더 내려간다 바닷속으로.
아, 나와.
prod and you poke at it, exploring the limits of your reach and your strength, trying to find a way up and over.
올라가. 오케이. 누나, 재능이야, 인생은.
알았어, 알았어, 비켜봐.
And there's a sense of truth in
아, 뭐해? 뭐해?
<laughs> 점프.
그 다음에,
우와!
아, 울린다, 울려. 목소리가 왜 이렇게 웅장해?
싫어.
to find a safe place to stop and quit the game.
그냥 크게 휘둘러서 올라가라고.
그게 안 되니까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.
Don't worry, I'll save you
아, 그게 그러면은 크게 올라가.
우와! 우와!
그래.
<laughs> 어, 야,
그래.
out of recycled parts.
나 너무 잘하는데?
And it's one of the most
어, 여기로 가면 돼.
오, 우와!
unusual and unfriendly games.
와, 똥꼬까지 순식간에 왔네?
이거 사천, 사천 원대에서 살.
내려간다 저 바닥으로.
아, 묻었잖아.
얘기해줄게.
안 궁금해.
아니, 어떤 애가 H 누나가, 아니, H, H한테 K가, 남자애가 K거든?
Now I know.
H가 여자야. K가 H한테 가서 초등학교 삼 학년이면 열 살이잖아. 근데 갑자기 너 섹스 뭔지 알아? <laughs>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야.
왜?
몰라. 아니, 들어봐.
요즘 초딩들 다 알지?
그래서 H는 그때 몰랐어. 아니, 모르는데 그게 뭔데 했는데 K가 <laughs> 존나 섹시 댄스 <laughs> 이러고서 존나 뿌듯해하고 갔대. 존나 개, 존나 웃기지 않냐? 섹시 댄스.
영상 못 올리겠군.
<laughs> 개웃겨.
Let's go!